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칩스입니다. 계속되는 욥의 한탄 그리고 절규입니다. 오늘 본문을 네 파트로 나눌 수가 있는데, 첫째로 하나님을 향한 욥의 부르짖음입니다. 여전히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자신의 중보자라 고백하며 하나님을 향해 호소합니다. 특별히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라는 말은 가인에게 죽임을 당했던 아벨의 이야기를 상징하는 말로, 아벨의 피소리가 땅에서 호소했듯이 자신의 울부짖음 또한 하나님께 닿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. 둘째로 하나님만이 자신의 손을 잡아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. 십칠 장 일 절이 무덤이 나를 위해 준비되었다는 말을 직역하면은 나는 무덤을 찾아다녔지만 얻지 못했다가 되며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괴로운 상황에 친구들의 조롱으로 인해서 더 괴로움에 놓이게 됩니다. 욥은 이러한 상황에 자신의 무죄를 지지해 줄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면서 자신의 손을 잡아달라 하나님을 깨 호소합니다. 셋째로 친구들의 지혜에 대한 비판입니다. 너희가 지혜라고 말하는 것들은 지혜가 아니라 어리석은 궤변일 뿐이라고. 넷째로 희망은 어디 있는가 한탄합니다. 자신이 당하는 이 고난과 고통은 무덤에 있는 것과 같은 고통스러운 상태라 하며 이 괴로움은 희망을 버리고 싶을 정도로 너무 크다고 호소합니다. 어떻게든 힘을 내보려 했지만 그 아픔과 고통이 너무 커서 소원이 다 끊어진 죽음과 같다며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. 욥은 이유 없는 재난 그리고 질병으로 인한 고통 속에서 여전히 자신이 의지하고 호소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여깁니다. 친구들이 조롱할 때에도 하나님을 향해 눈물을 흘리며 중재해 주시길 간구합니다. 그리고 자신의 억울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직접 해결해 주시기를 간청합니다. 우리가 고난의 현장 속에서, 고난과 괴로움의 상황 속에서 그 이유를 알 수 없는 그 순간에 우리가 의지하고 호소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. 원망과 불평도 괜찮습니다. 마음을 토로하며 하나님께 쏟아놓으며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의지하고 바라본 것, 그것이 바로 진정한 신앙인 겁니다. 시편 십칠 편 일 절입니다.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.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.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. 아멘. 나의 마음의 괴로움과 억울함 그리고 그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호소하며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나의 모든 마음과 억울함을 아시는 주님께 그 모든 마음을 토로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붙들고 호소하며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며 또한 그 가운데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누리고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, 그것을 힘입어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